안녕하세요. 반하라TV입니다. 지난주에 도자기의 고장 이천을 다녀왔습니다. 여기저기 필요한 곳 방문을 해서 볼일을 다 마치고 마지막으로 도자기 재료를 파는 상점에 들러서 제가 필요했던 도자기 만들기 재료들을 조금 구매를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 백자토는 이렇게 화장토, 이 색감을 칠했을 때 이 색감 표현이 굉장히 이렇게 쨍하고 밝은 느낌이어서 제가 다육이 화분을 만들 때 선호하는 흙의 종류입니다. 화장토, 도자기 물감, 전용 물감입니다. 도자기를 아주 높은 고온 1250도 정도 되는 높은 고온에 굽기 때문에 그 온도를 견딜 수 있는 물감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도자기를 만들고 다육이 화분을 만들고 이렇게 장식이나 이렇게 색깔을 컬러링을 할 수 있는 도자기 전용 화장토입니다. 그리고 얘들은 이게 도자기를 만들고 장식을 할 때 이렇게 무늬를 찍어주는 문양 도장입니다. 여러 가지 이렇게 문양의 도장이 있으면 좋겠지만 우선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저는 꽃무늬하고 나뭇잎을 찍어서 표현할 수 있는 이 세 가지 도장을 담아왔습니다. 이렇게 흙도 준비되었으니 기념으로 <laughs> 아주 간단하고 쉬운 다육이 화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대로 찰흙을 평평하게 밀어서 화분의 바닥을 먼저 만듭니다. 화분의 몸통이 되는 길다란 띠 모양의 찰흙판을 일대로 밀어서 만듭니다. 8mm 두께의 길다란 판이 밀어졌으면 이 종이 도안을 대고 크기를 잘라냅니다.
찰흙 바닥 판에 이 찰흙 몸통에 이 길다란 판을 고정을 시킵니다. 흙풀을 이렇게 발라주고 요 라인에 맞춰서 몸통 판을 고정을 시킵니다. 어느 정도 모양이 잡혔으면 여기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직각이 아니고 이렇게 약간 비스듬하게 흙을 잘라냅니다. 서로 이렇게 맞물리는 부분은 안쪽하고 바깥쪽에서 헤라를 가지고 고정을 시킵니다. 바닥판과 몸통판이 만나는 이 부분을 헤라로 이렇게 고정을 시킵니다. 안쪽 부분도 이렇게 고정을 시킵니다. 흙가래를 길게 하나 만들어서 안쪽에 고정을 시킵니다. 바닥면하고 여기 몸통에 옆면하고 이렇게 만나는 부분에 흙가래로 이렇게 튼튼하게 헤라로 문질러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좀 더 정리를 하면서 깔끔하게. 바닥판에 이 몸통 판이 고정이 되었으면 이 바닥판을 화분 크기에 맞춰서 정리해 줍니다.
화분의 입구 부분을 헤라로 조금 이렇게 다듬어 줍니다. 화분 배수구멍을 뚫어줍니다. 화분이 어느 정도 이렇게 꾸덕꾸덕하게 말랐으면 화분 위아래를 뒤집어서 화분의 발을 달아줍니다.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화분 발을 4개를 미리 만들었습니다. 흙풀로 위치를 잡아주고 다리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나무 헤라로 이렇게 흙을, 위에 있는 흙을 아래로 이렇게 끌어내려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흙가래를 이렇게 4개를 만들어서 이렇게 발하고 바닥이 만나는 부분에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 헤라로 정리를 해줍니다. 발통에 흙가래를 삥 두르고 이렇게 꼼꼼하게 발통이 떨어지지 않게 흙가래를 이렇게 잘 부착을 해줍니다. 헤라 정리가 끝났으면 스펀지로 면 정리를 해줍니다. 발통 부분과 이 아랫부분에 스폰지로 면 정리가 끝났으면 다시 뒤집습니다.
형태는 이렇게 해서 모두 완성이 되었고, 마지막으로 스폰지로 화분의 면을 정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한 번씩 스폰지로 이렇게 가볍게 터치로 이렇게 면 정리가 끝나면 화분 만들기 완성입니다. 자투리 흙을 이렇게 얇게 밀어서 꽃장식을 충분하게 만들어줍니다. 뒷부분에다가 손을 받치고 꽃이 떨어지지 않게 꼭꼭 눌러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꽃장식 붙이기까지 완성입니다. 이 장식에 화장토로 색을 칠해줍니다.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칼라링을 해주면 화분이 완성입니다. 다시 한번 화분 만드는 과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화분의 밑판을 만들고 그 위에 이렇게 몸통 부분 찰흙을 판 모양으로 만들어서 붙여줍니다. 그리고 안에 배수 구멍을 뚫어줍니다. 다음에 화분 밑에 화분 발통을 만들어서 붙여줍니다. 다음 이렇게 꽃장식을 취향껏 붙여서 장식을 해줍니다. 원하는 색으로 색을 입혀 마무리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다육이 화분 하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에케베리아나 창 종류의 다육이를 심으면 예쁠 것 같은 작은 크기의 화분이 완성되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천천히 화분을 말리고 그 다음에 공방에 가져가서 초벌과 그 다음에 유약 작업, 그 다음에 재벌 과정을 거쳐서 화분을 완성을 시킵니다. 오늘 화분 만들기 과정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